네, 안녕하세요. 한재환입니다. 쿠팡에서 파는 코멧 슈퍼 싱글 사이즈 숨쉬는 방수 매트리스 커버입니다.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예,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코멧 슈퍼 싱글 숨쉬는 방수 매트리스 커버 110에 200에 40cm고요. 방수 기능, 통기성, 예, 그리고 이게 오코텍스라 그러나요? 예, 아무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코멧 이고요. 예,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개봉하시면은 다시 포장하는 게 쉽지 않으니까, 예, 다시 포장은 이렇게 포장하는 건 쉽지가 않아요. 자, 내용을 보시면은 이제 슈퍼싱글 숨쉬는 방수 매트리스 커버 110에 200에 40이고요. 여기 보시면 코멧 홈 숨쉬는 방수 매트리스 커버 그레이, 중량 나와 있고요. 폴리에스터, 폴리우레탄 이런 식으로 써 있고, 슈퍼싱글 110에 200에 440 이렇게 써 있고요. 예, 여기 보시면은 이제 세탁기 사용이 가능하네요. 네, 드라이는 안 되고 다림질 안 되고요. 이렇게 써 있네요. 기계 건조하게 되면 낮은 온도로, 세탁은 울코스로, 예, 그렇게 이용하시면 되고요. 이게 이제 어떤 게 다르냐면요. 이렇게 보시면 <clears throat> 이제 예, 보시면 <clears throat> 여기 잘 보시면요, 이게 이렇게 고무줄이 되어 있어요. 예, 고무줄 보이세요? 고무줄 보이시죠? 예, 이 고무줄로 되어 있어 가지고 그냥 매트리스에 씌우면 됩니다. 예, 고무줄로 되어 있기 때문에 씌우시면 돼요. 이렇게 탄력 있는 고무줄이라서 씌우시면 되고, <clears throat> 그리고 매트리스 옆면, 이 옆면 같은 경우는 통기가 잘 되게끔 이렇게 손이 비치죠? 통기가 잘 되게끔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밑면, 바닥의 밑면 같은 경우는 이제 방수가 이렇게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방수 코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씌우시는 옆면은 통기가 잘 되게끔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고요. 옆면은 통기가 잘 되게끔 세팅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바닥은 이렇게 방수가 되게끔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고무줄로 씌우시고 옆면은 통기가 되고 윗면은 이렇게 비닐로 코팅이 되어 있는 그런 방수 매트리스 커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